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테슬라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테슬라가 간밤에 마이너스 3% 하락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3주간의 거의 단기 박스권을 취해주고 있고 지금 아래 420달러의 옵션 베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420달러까지 조정 하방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셧다운에 대한 모습과 이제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낮죠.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좀 약간 단기적으로 뒤로 밀어두고 중요한 거는 실적 발표 때 나오는 가이던스, 그러니까 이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값과 옵티머스, 이것보다도 이제 또 세미트럭으로 전체적인 물류 인프라를 테슬라가 장악하게 되는 이런 그림을 시장에 그리기 시작하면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찾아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악재에 대해서 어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고요. 그러한 근거들로 지금 단기간 상승보다는 하방 쪽으로 우리가 좀 더 보면서 하방했을 때 어디서 모아갈지 기회를 노려보자. 그리고 여기에 집중을 하자. 왜냐? 이번이 마지막 하락 파동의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여기가 마지막 개미 털기 진행되고 600달러 강세 시나리오 갔을 때는 800달러로 갈 수 있는 방향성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집중해야 되는 정말 마지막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도 잘 집중해 주시고요. 현재 단계에서 왜 테슬라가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의 현 시점은 어느 상태에 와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시간이 좀 남으신다면 댓글로 천슬라 가자, 테슬라 파이팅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유동성이 확대되는 시장입니다. 26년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투자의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었는데요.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엔 지금 통화 가치가 계속해서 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통화 가치의 하락이다 뭐다 하면서 안 좋게 볼 수 있지만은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축통화국이라는 것을 명분 삼아서 미국이 강력한 성장을 이끌 수 있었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 세계 탑 기업들이 전체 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겁니다. 이러한 방향성은 절대로 바뀌지 않을 것이고, 지금 테슬라, 엔비디아, 결국엔 이런 굵직한 기업들이 미국 내에 존재하는 이상은 이렇게 돈을 풀어내는 거는 부정적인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유동성이 위험 자산으로 부동산 내지 주식, 증권 자산으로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년 한 해는 그렇게 투자의 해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AI 그리고 로보틱스 시대가 들어오죠. AI robotics 시대로 생산성이 증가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 GDP 성장률이 4.4%였어요. 이 비관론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돈을 풀고 계속해서 이런 관세로 인한 싸움을 하면은 경기가 안 좋아질 거야, 안 좋아질 거야 했지만은 결국엔 경제는 성장하는 흐름이 데이터 지표상으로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4.4%나 왜 이렇게 성장했을까요?
네, 생산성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결국에는 AI, robotics 이걸로 인간이 예전에는 10시간을 통해서 해결해야 했던 일들이 지금은 1시간 30분 그 이하로 단축이 됐고요. 지금은 24시간 중에 12시간만 인간이 일을 할 수 있다면 로보틱스로 인해서 24시간 계속해서 전기만 있으면 무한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만큼 생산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라는 거고요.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은 결국엔 이거는 GDP가 두 자리 숫자로 곧 들어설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4%대가 아니라 10%대, 20%대 그리고 세 자리 숫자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학적으로 GDP가 성장하면은 주식은 더 크게 뛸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여러분들 이런 간단한 숫자 개념만 이해하셔도 아, 26년을 왜 내가 기회로 삼아야 되는가 명확히 알 수 있겠고요. 지금 또 간단한 이론으로 따지자면은 일론 머스크의 12단계 보상안 중에 결국엔 일론 머스크가 숫자 계산으로 아, 테슬라 2600달러 만들 수 있으니까 승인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일론 머스크 머리 안에 뭐가 있을까? 로보택시, 세미트럭, 그리고 옵티머스, 그리고 이와 연관된 스페이스X의 우주기술까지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거를 먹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로보택시도 전 세계 80%를 차지할 것이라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옵티머스 자체도 80% 테슬라를 차지할 것이다. 이런 말들이 있죠. 특히나 근데 세미트럭을 또 여러분들이 안 보고 있는데 저는 이 세미트럭에서도 뭔가 킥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전기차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경쟁사가 존재합니다. 이제 BYD라든가 포드, GM 여러 가지 이제 경쟁사가 즐비한데 지금 세미트럭 같은 이런 물류 대표적인 운송수단에 대해서만큼은 이 트럭이 없어요. 뭐다? 자율주행이 가능한 트럭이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세미트럭이 풀리는 순간 운전자들은 누굴 선택하요? 당연히 하루에 8시간, 12시간 그 이상을 트럭 안에서 자고 운전하고 장거리 피로감이 엄청날 텐데 이걸 자율주행이 다 해결해 준다고 보세요. 누가 할까요? 네, 맞습니다. 세미트럭을 무조건 선택할 거고요. 이거에 대한 유지비용 이득이기 때문에 트럭 운전사님들 기준에서는 이제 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게다가 트럭 운전사가 가장 조심해야 할 게 사각지대 때문에 안전사고가 발생하잖아요. 이 수십 개의 카메라가 계속해서 안전사각지대를 보고 경고를 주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안전사고가 거의 제로에 수렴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거에 대한 데이터가 입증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국가적으로 도입해야 되는, 지금 이제 내연기관 트럭은 하지 말고 세미트럭으로 전체 다가 바꿔라. 왜냐?
이걸 바꿈으로 인해서 안전사고가 한 건이라도 안 난다면은 국가적으로는 이거를 지침사항으로 해야 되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근데 아직 시장에서는 이런 세미트럭에 대한 중요성을 투자자들이 생각 안 하는 분도 혹가다 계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긍정적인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투자자라면, 그리고 저처럼 하루하루 동안 일정을 체크해야 되는 사람이라면은 어느 정도 단기적인 방향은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기 요 부분에서 이번 셧다운은 좀 다르다, 악재 콤보를 해석해 드리면서 여기 단기 박스권이고 하단 자리에 우리가 추가적인 물량을 대응할 수 있겠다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방향성만 잘 따라오신다면 지금 당장에 여기서 돌파하겠지 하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가지고 있는 물량 잘 홀딩해 가면서 여기에서 단기 박스권이고 이번에 일정이 실적, 그리고 셧다운, 옵션 만기일, 악재 일정을 생각하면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단기간에는 떨어질 수 있겠구나. 그러면 여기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 계획을 세워야 되겠다. 충분하게 짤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루에 10분 정도 제 영상 찾아오셔가지고 좋아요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해서 전략 짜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마지막 하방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저가를 잘 잡는다면 제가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의 목표가 첫 번째 목표 단계죠. $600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플러스 40% 수익입니다. 근데 강세 이론에 따라서 월가에서 말하는 $800 리포트가 실현이 된다라면은 거의 2배가 가까운 수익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 지금 여기에서 정말 중요하게 계획을 짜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걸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저가 전략 매수 포인트를 담아야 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6배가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크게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엔비디아 누구나 좋은 거 이제 다 알잖아요. 이 독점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매출을 확보할 수 있고 지금 AI 로보틱스에 따른 성장세가 계속 될 걸 알고 있잖아요. 이런 엔비디아를 우리가 보면은 $3 부근 때부터 60배가 넘는 성장을 해줬어요. 왜 이 구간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먹지 못할까요? 제가 따져봤을 때는 결국에는 인간의 심리가 너무나도 껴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심리 과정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요. 이 주식이 좋다라는 건 다들 아는데 어떨 때 들어가냐면은 주가가 위로 뛸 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위로 오르니까 여기에서 200달러 간대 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마켓 메이커들은 여기서 매도를 칩니다. 무얼 보고? 이 개인들의 심리와 속일 수 없는 게 거래량을 보면서요. 아, 여기 개인들 많이 물렸네? 그러면은 매도해야지. 그럼 어디서 올릴까요? 당연히 개인들의 거래량을 보면서 다시 한번 뛰어버립니다. 개인들이 털렸으니까 다시 한번 올려주는 거예요. 이러한 작업을 반복하면 개인들의 심리는 더더욱이 조급해지고 이렇게 아래로 싸졌을 때는 매수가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면요. 저는 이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코딩으로 이 AI 툴을 만들었어요. 전체적인 피벗과 거래량, 피보나치, 전체적인 등락폭을 평균 데이터로 연산해가지고 저점과 그리고 단기적인 고점을 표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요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 AI가 거래량과 피벗 그리고 고점 대비 평균 값을 정해서 이 매수 구간과 매도 압력이 지나가는 구간을 명확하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매수 구간이 떴을 때 매수를 진행하면서 매도 압력이 됐을 때 매도를 진행하면 된다는 거죠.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코딩만으로도 자동적으로 우리의 심리가 들어가지 않고 좋은 종목에 한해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큰 패닉 셀에 동참하지 않고 정확한 객관적인 데이터로 접근해 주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 부분 이때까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무료로 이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여기에서 그냥 매수 구간 떴다고 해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시장 상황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그거에 따른 리포트, 시장 분석, 대응점 읽으시면서 매수 구간 뜨면은 같이 접근하고 이런 방식이 좋아 보입니다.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코딩을 제가 작성을 해놨어요. 이렇게 코딩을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어떤 종목이든, 그리고 보시면은 좀 더 나는 단타로 가고 싶어? 그러면 1시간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매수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전체적인 맥락 테슬라로 또 대입을 해보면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또 볼 수가 있고 팔란티어, 아이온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일봉 1시간 분봉상의 매수 구간 지점을 저점을 최대한 완벽하게 찍어내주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윗구간에 물렸다 하더라도 또 다음 매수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한다라면은 충분하게 큰 손실 없이 오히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더 가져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렌이나 지금 뉴스케일 파워 이런 아이들, 변동폭이 큰 아이들도 우리가 충분히 오히려 기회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더더욱이 싼 자리에서 급격하게 올라가는 구간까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최근에 이렇게 로켓랩까지 최근 100달러까지 엄청나게 빠르게 달렸죠. 이런 아이들까지 같이 가져간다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무료로 구독자분들한테 한해서 코딩 이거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지 마시고 우리끼리만 해가지고 사용해 주시길 바랄게요. 알람 신청 방법은 간단하니까 제가 안내 드리면서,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죠? 26년도 때는 유동성 대폭발 시장이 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때까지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아이온큐, 아이렌, 로켓랩 같은 거 보시면요. 최소 10배에서 20배 넘게 오른 아이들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정책적, 시대적인 방향의 제품을 생산해내고 판매하는 기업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우주산업으로 갔고 에너지 패권 싸움에 있습니다. 그리고 26년도에는 올 수밖에 없는 시대적 산업군이 있는데요. 이거 말씀드리면서 알람 신청 방법 같이 알려드릴게요. 결국 올 수밖에 없는 대시세 모멘텀이 있는데요. 26년 대유동성 시장을 먹기 위해선 휴머노이드만 우리가 보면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을 했죠. 테슬라 80%를 차지할 거든 휴머노이드가 될 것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휴머노이드만 잘 준비해도 지금 엄청난 유동성 다 독식 먹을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현실만 따져도 대형주는 2배 오르는 와중에 소형주 아이들은 20배가 넘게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휴머노이드 큰 걸 볼 게 아니라 액추에이터 로봇핸드, 소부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요. 관련주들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이걸 더 집중해서 보셔야 할 게 과거를 보면 답이 나오는데요. 블링크 차징이라고 2020년 테슬라가 1차 대시세 상승 때 800% 올랐을 때 요 아이가 2200% 증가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런 테마성 부각으로 가파르게 오른다는 건데요. 지금 한국에도 소형주들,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도 부품업체들이 20배가 넘게 오르고 있어요. 이게 지금 현실인 거고요. 중국 관련 기업들 지금 테슬라 옵티머스와 연관된 아이들도 급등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도 당연히 있는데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옵티머스 하면 테슬라니까 횡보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우리가 꼭 잡아놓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아이들 어떻게 잡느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코딩을 통해 가지고 저점을 잡을 수도 있지만은 좀 더 큰 폭으로 먹어야죠. 그거는 20, 30%짜리 스윙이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0%, 300%가 넘는 대시세를 먹는 이 마켓 메이커들의 파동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위로 올라갈 때 사면 절대 안 되겠죠. 결국 수익은 먹겠지만 좋은 종목에서 50%를 하락했다가 먹는 수익은 그렇게 좋지 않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 파동 하단 자리에서 아래는 닫혀 있고 아래 파동에서 우리가 꽉 잡으면 조금만 먹어도 100% 수익 먹을 수 있겠고요.
조금 기다리면은 상방 파동까지 기다린다면은 300%가 넘는 수익으로 우리가 또 원하는 재투자가 복리적으로 가능하겠습니다. 이런 안정적인 트레이딩 매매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미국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켓 메이커들의 방향성에 맞춰서 매매만 한다면은 단기적인 수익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계획을 잡고 200% 정도 수익을 먹거나 100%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미국 시장은 상한가 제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쭉 오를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이런 좋은 종목들 하단 자리들 너무 많으니까 이 코딩과 함께 알람 신청 방법 말씀드릴게요. 영상 하단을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눌러주세요. 링크 누르시면은 구글에서 만든 구글 폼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전송시켜드리고 있고요. 이용하실 혜택은 두 번째, 세 번째만 꼭 체크해 주시면은 이 코딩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무료 정보 받아볼 연락처 정확히 기재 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간밤에 또 테슬라 저가 부분에서 심리선이 크게 무너지는 이 전체적인 데이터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또 알람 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26년 대시세 옵티머스 관련주들 우리가 꼭 잡고 있어야지 10배에서 20배. 근데 그것보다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만 우리가 계획을 잡고 가져간다면 100%에서 많게는 250%까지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부가적으로 누리면서 추가적인 테슬라 물량을 잡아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시간이 좀 남으신다면 댓글로 천슬라 가자, 테슬라 파이팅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